안녕하세요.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. 자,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블로그에서 차트 이 점 에이치더블유피 한글 워드 프로세스 프로그램으로 만든 파일이죠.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. 계속해서 같이 해주셨던 분들, 저는 한글 이천이십 버전인데요. 한글 실행하시고 첫 화면 최근 문서 목록에 차트 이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똑같이 내 컴퓨터에서 불러오기를 해보겠습니다. 클릭하시고 불러오기 창 열려지게 되면은 우리는 저장도 바탕화면, 다운로드도 바탕화면 했기 때문에 바탕화면 클릭해 보시면 차트 이 있습니다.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이 쪽까지 완성을 했습니다. 그러면은, 어, 이번 시간에는, 어, 기능평가 이라고 해서 이 쪽에 삼 번과 사 번을 할 건데요. 그 중에서 오늘은 삼 번의 수식 편집기를 이용해서 첫 번째 수식을 한번 천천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. 어, 첫 번째 수식 내용을 보시면 복잡해 보이지만 이런 수식은 그냥 따라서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편하게 작업을 하시면, 어, 있는 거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만드는 것 뿐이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두 문제 사 분인데 대략적으로, 어, 반복 연습하면은 이 분 안에 끝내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, 어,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. 잘 보시고 따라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쪽으로 넘어갑니다. 자, 이쪽에 일 번과 이 번 사이에다가 커서를 이렇게 두시고요. 클릭해서 커서를 두시고 수식 편집기 불러오겠습니다. 수식 편집기 창으로 작업을 하지 않으면 영 점 처리되고요. 이 수식은 하나당 이십 점씩이고, 어, 내용 틀렸을 때는 그냥 부분 점수 없이 이십 점 감점 처리가 되는 걸로, 어, 규칙이 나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틀리지 않게 잘 작성을 하셔야 사십 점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수식 편집기는 메뉴는 입력 탭에 있습니다. 입력 탭 눌러보시면 수식이라고 나와 있는데요. 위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. 단축키는 컨트롤 N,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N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손 다 떼시고 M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단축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여기 그냥 눌러서 해도 되겠지만 단축키 키 위해서 컨트롤 키 누르고 N 눌러주시고 손 다 떼시고 M 딱 눌러주시면 이렇게 수식 편집기 창이 열려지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수식 편집기 창에다가 수식 내용을 하나하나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. 글씨가 좀 작아서 이십 포인트로 확대한 음, 수식입니다. 이걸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림하고 극한이죠. 자, 극한은 여기에 있습니다. 자, 수식을 빨리 하는 방법은 이 메뉴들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를 익혀두는 것이 가장 빠르게 하는 방법입니다. 어차피 그대로 만들어주는 거니까 어디에 있는지만 잘 익혀두시면 빠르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여기 극한 눌러주시고 음, 아래쪽에 보면은 N에서 무한대잖아요. 그게 네 번째에 있습니다. 자, 네 번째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기에다가 얼마에서부터 무한대인지, 자, 이렇게 N 입력하고 어, 이동할 때는 탭키를 눌러주면 됩니다. 마우스로 물론 클릭해 줘도 되는데 탭키를 눌러서 빠르게 이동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대문자 P니까 똑같이 키보드에서 Shift 키 누르고 P를 눌러주시면 되고요. 여기는 아래 첨자입니다. 그래서 첨자에 있어요. 이 첨자에 보시면 드롭다운 단추 눌러서 아래, 아래인데 오른쪽 아래잖아요. 오른쪽 아래 첨자 눌러서 다시 키보드에서 N 입력해 주시고 어, 이쪽으로 빠져나가려면은 탭키 눌러서 이동하라고 했죠. 탭키 눌러서 빠져나가서 커서가 여기 자그맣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크게 되어 있을 때 는 하고 등호를 입력합니다. 키보드에서 등호 입력하시고 일 입력하시고 빼기도 입력합니다. 이렇게 그래서 연속으로 는 일 빼기 이렇게 키보드를 이용해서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 나온 게 뭐냐, 분수잖아요. 자, 분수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구 입력합니다. 입력하시고 여기는 위첨자죠. 첨자에서 오른쪽 위에, 그죠? 오른쪽 위첨자 입력하고 삼 이렇게 입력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 빠져 내려올 때 탭 아래로 내려왔고요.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또 내려가려면 탭 한 번 더 해서 탭을 두 번 눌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십 입력하시고 같은 방법으로 첨자 드롭다운 단추 눌러서 오른쪽 위, 자, 그리고 삼 입력하고 빠져나와서 는까지 해야 되겠죠. 탭, 탭 이렇게 해줘야 어, 커서가 이렇게 길게 되면서 이 내용을 입력할 수 있죠. 등호 는 입력해 줍니다. 그리고 또 분수입니다. 자, 분수 기호 눌러서 위에 있는 거 이백칠십일 입력하시고 여기는 바로 탭키 누르면 내려오죠. 탭키 눌러서 천 입력하시고 탭키 눌러 빠져나온 다음에 이제 다 끝났으니까 수식을 여기에다가 넣어줘야 되겠죠. 그래서 넣기 하고 나와 있는데요. Shift 이에스씨 눌러서 어, 단축키로 하셔도 되겠고요. 여기 눌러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넣어주시면 수식이 완성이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이렇게 띄워서 할 거니까 스페이스바 눌러서 이렇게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뭐 규칙은 없습니다. 어, 이 수식하고 구별하기 위해서 띄워준 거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다 끝났기 때문에 저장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우리는 계속 바탕화면에 작업하고 있잖아요. 이게 바탕화면 클릭하시고 여기서는 수식 첫 번째 수식 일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장 눌러주시면 어, 제목 표시줄에 수식 일이라고 나와 있고요. 이렇게 되면은 제대로 저장이 된 거니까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.